안녕하세요, 주세연TV입니다. 오늘도 변곡점 종목 살펴볼 텐데요. 모나리자, 세동, 엘엠에스, 후성, 대성산업 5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나리자 재무제표 먼저 확인하시고요. 분기재무는 2058입니다. 재무제표 확인하는 차트, 재무차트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유튜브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 이렇게 차트 봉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뭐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자본총계, 매출액, 부채비율, 유보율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고평가되어 있죠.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 BPS 대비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고평가되어 있는데 주가는 지금 현재 바닥권역에서 터닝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의 히스토리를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연봉을 보시면 최고점이 35만 9,284원. 이 무슨 얘기야? 근데 지금 바닥에서 역대 거래량 터지고 주가는 얼마죠? 4,655원. 이만큼 떨어질 수가 있나요? 이거 히스토리 보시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감자 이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감자 이력이 보이시죠? 감자했던 이력들이 있는 종목들에 대한 특징입니다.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저는 접근을 좀 자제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걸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당겨서 보시면 바닥은 맞습니다. 그 지금 바닥인데 선을 한번 그어 보세요. 이렇게 그어 보시면 바닥 지점에서 터닝 중에는 맞습니다. 이런 지점이. 근데 현재 지금 여기서 수익을 보려고 접근을 하다가 고점에서 또 물리는 경우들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이제 염려하실 수는 있지만, 터닝하면서 올라오는 종목은 수익은 주긴 줄 겁니다. 근데 감자 이력이 있고 그런 기업들은 좀 피해서 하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기업 많습니다. 지금 설명드릴 종목들 중에서도 좋은 기업 나오니까 한번 보시죠. 세동 보겠습니다. 세동도 재무제표는 이제 BPS 대비 현재 고평가되어 있고요. 최근에 바닥 지점에서는 뭐 비등한 그런 BPS를 가져갔었습니다. 세동 히스토리 차트입니다. 요 종목을 보시면 바닥을 한번 그어보세요. 이렇게 항상 바닥 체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닥을 그어보시면 여기서 이런 지점들이 바닥 권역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바닥 지점들 체크하시고, 금일 역대 거래량이 터졌네요. 금일 이제 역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여기 상한가를 만들었었는데, 박스권 매집이 좀 상당하게 많이 들어왔죠. 이런 지점들 박스권 이렇게 매집 들어오고, 301선은 맞고 아직 돌파를 했나요? 체크해 볼까요? 살짝 돌파했죠. 301선을 살짝 돌파하면서 장기 이평선을 살짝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 갔으니까 당연히 추가 상승하겠지만 분할 매수를 한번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차트의 흐름들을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캔들들의 이런 흐름들을 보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수익이 따라옵니다. 여기 장대 양봉이죠. 그래서 뭐 음봉을 하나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 바로 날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바로 날릴 수도 있지만 여기 장대 양봉을 만들고 바로 날렸다가 또 내려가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도 있고, 장대 양봉 나오고 이렇게 V자형 파동 나오면서 상승시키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N자형 파동도 나오죠. 이렇게 좀 전에 말씀드린 N자형 파동도 나오고, 아니면 여기 플랫폼 패턴에 우횡보하는 캔들이 쭉 나오다가 급등하는 경우들도 나오니까 상한가 나왔다고 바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며칠 횡보하는 흐름들이나 흐름들 좀 지켜보시면서 스윙으로 접근을 하시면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엘엠에스 보겠습니다. 엘엠에스 같은 경우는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을 이제 송출하면서 유튜브로 송출하면서 거기 설명드렸었는데 좀 지저분하죠. 다 지우고 좀 볼게요. 재무제표 체크하시고요. BPS 대비 현재 저평가되어 있죠. 그리고 이 재무는 요걸로 해서 좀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 단기는 조금 안 좋았고, 단기 순이익도 안 좋았고, 단기 영업이익도 좀 안 좋았지만 뭐 매출액이라든지 자본 총계, 부채 비율은 좀 높습니다. 119%. 그 다음에 요거 자본 유보율은 높습니다. 2680% 정도 됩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빠르게 재무를 보실 수가 있죠. 여기 선을 한번 그어 보세요. 바닥 선을 한번 쭉 그어 보시면 이렇게 바닥이 체크가 됩니다. 바닥은 이런 지점들이 바닥이죠. 이렇게 여기서 이런 부분들 바닥에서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대량 거래 터지면서 2차 VI 찍었습니다. 제가 2차 VI 가기 전에 말씀드리고 나서 2차 VI 찍고 아마 단타로 접근하신 분들은 수익을 좀 보셨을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저평가 우량주고, 여기서 이평선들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서 쭉 이렇게 300일선이 내려가고 있죠. 쭉 내려가고 있고 100일선도 이렇게 좀 흔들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흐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최근에 화면 보시게 되면 지금 100일선의 흐름이 여기서 쭉 내려가다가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부터 보면 이런 식이고 300일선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 이제 변곡점이 발생됐죠. 100일선하고 300일선을 돌파하는 캔들, 그리고 나서 흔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거래량 없고요. 거래량 없죠. 흔들고 나서는 이제 상승시키죠. 100일선을 돌파하는 흐름. 그리고 오늘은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여기 거래량들 보시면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세요. 거래량들이 오늘 거래량이 여기 최근에 바닥 지점에서 최고 거래량이죠. 그리고 300일선을 좀 이렇게 내려가면서 돌파한 캔들이 나왔습니다. 변곡점 캔들입니다. 왜 여기 1차 파동이냐? 아니죠. 1차 파동 아닙니다. 여기 매집 파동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매집 파동이죠.
여기 상단을 아직 돌파를 못했잖아요. 밀렸죠. 돌파하려다가 밀렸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부분들이 보이는데, 여기가 오늘이 제일 거래량이 컸고 300일선을 내려까면서 만든 거래량이라서 조금 신뢰 있는 변곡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매집은 끝났어요, 얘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집 다 끝났습니다. 유통물량 체크해 보시면 지금 현재 총 발행 주식수 대비 보시면 400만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오늘 거래량이 거의 지금 440만 주, 유통물량을 상회하는 거래량이 터졌고, 여기서부터 매집을 다 했습니다. 그렇죠? 여기 부분이죠. 여기서부터 매집을 이렇게 쭉 다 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에 있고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히스토리 차트를 보시면 매집과 1차, 2차, 3차 파동이 보여요. 지금 매집이 일어났고 그 다음 1차 파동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 히스토리 차트 볼게요. 여기 체크하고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좀 터진 지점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 여기가 이제 매집 파동이에요. 매집하고 여기 1차 파동, 그 다음에 좀 올라가면서 2차 파동, 3차, 4차까지 나왔어요. 이 종목은 매집하고 나서 쭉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우횡보를 하면서 거래량 없죠. 거래량 없이 개미들을 좀 털고 이런 부분들을 만들면서 쭉 이렇게 내려까고 한 번씩 이렇게 띄우는데, 요거는 앞전에 있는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 던져라 하고 이제 받아먹고 쭉 다시 거래량 없이 올립니다. 거래량 없이 올릴 수 있는 건 세력들이 만듭니다. 그죠? 물량들을 매집해 놓은 세력들이 만들죠. 여기 물량 매집해 놓은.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매집이 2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볼까요? 매집하고 나서 1차 파동 나오죠. 매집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지점에 1차 파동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리고 2차 파동은 1차 파동에 보다 높은 지점에 있는 거래량이 터지는 지점 2차 파동. 그리고 3차 파동 볼게요. 2차 파동보다 거래량이 좀 터지진 않았지만 요런 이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2차 파동의 고점을 돌파하는 지점 3차 파동. 그리고 4차 파동. 3차 파동보다 더 높은 지점까지 올리는 여기 거래량을 조금 수반을 했는데 많이 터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 좀 적게 보이는데 유통 물량이 400만 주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거래량 한 190만 주로 터뜨렸고, 요거는 한 130만 주, 여기는 한 600만 주로 물량 다 모으고 이제 지들끼리 마음대로 흔듭니다. 그죠? 흔들면서 올렸죠. 그러면 지금 여기 매집 파동 지점이 현재 지점입니다. 현재 지점이 여기 매집 파동 지점.
요 지점부터 접근을 하시면 돼요. 분할 매수로 따라가시면 수익을 줄 종목입니다. 네, 후성 보겠습니다. 후성도 이거 오늘 설명드렸었는데요. 후성 같은 경우는 고평가되어 있죠. BPS 대비 상당한 고점에 있고요. 여기 이제 라인 그어드렸으니까 이 라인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왔어요. 매집 들어오고 나서 1차, 2차, 3차 파동까지 날아갔습니다. 그죠? 매집 파동 대량 거래 터지면서 여기 매집하고 나서 1차, 2차, 3차. 어떻게 보면 뭐 요런 지점들부터 쭉 들어왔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고, 여기 지점부터 매집이 들어왔냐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기는. 근데 코로나 낙폭 이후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매집 들어오고 1차, 2차, 3차 날리고 하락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현재. 그죠? 최고점 찍고 다음 고점 내려가는 하락 파동에서의 거래량이 좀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시면 보입니다. 거래량이 조금 터지면서 이런 부분들이 보이는데, 지금 하락 추세에서 전고점 뚫지 못하고 지금 계속 흘러내리다가 오늘도 여기 전고점 뚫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거래량은 좀 수반됐는데 하락 파동에서 접근하시면 힘듭니다. 이런 거는 뭐 이제 종목들이 이렇게 가는 종목도 있어요. 여기서 뭐 이게 산을 만들고 나서 고점 찍고 쭉 하락하는 파동 만들다가 여기서 파동 만들면서 상승하는 듯 하다가 또 뚫고 날아가는 종목도 있긴 해요. 근데 이런 종목을 바라지 마시고 바닥에 있는 저평가 종목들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용으로 보시고, 단타로 뭐 짧게 보시는 건 상관없지만 이게 뭐 수익을 좀 크게 보겠다 이런 접근은 좀 위험한 발상이다. 고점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성산업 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장중에 설명드렸었는데요. 이런 차트는 왜 나오냐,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감자한 종목에서 나오는 차트입니다. 고점이 12만 8천원짜리가 현재 주가가 6,890원. 왜 이만큼 떨어지나요? 감자했기 때문이죠. 감자한 기업들은 웬만하면 조금 이제 배제해 놓고 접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일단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최고점이 7,180원이고요. 여기 지점이고, 최근에 여기서 바닥에서부터 매집봉이 들어왔어요. 여기 설명드려놨기 때문에 여기 남겨놨는데, 그러면서 여기 박스권을 만들면서 지속적인 매집을 했습니다. 매집, 여기 네 번째 매집. 금일은 그 매집 파동에서의 거래량보다 더 많이 터트리면서 상승 파동을 만들고 상한가 갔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뭐 당연히 상승하겠죠. 상한가 갔으니까. 근데 여기서부터 접근을 해서 뭐 크게 내가 수익을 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바닥에서 이렇게 매집 파동 들어올 때 접근하시는 게 좋다 정도까지 이제 말씀드리고, 오늘 5종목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기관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지수가 조금 반등했습니다. 바닥, 최근에 이제 바닥 지점들이 한 4군데 정도 보이는데 그런 부분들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힘내시고요. 최고점에서 미국 금리 인상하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때문에 그런 악재들이 겹치고 겹치면서 하락을 했지만 지수 반등은 다시 분명히 나올 겁니다. 천천히 우상향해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도 종목들이 순환매가 되면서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급등을 바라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상승하는 흐름들을 조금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유튜브로 영상 송출 드리고 있고, 변곡점 종목들이라든지 검색식에 걸리는 종목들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그 종목들에 대한 강의하고 이제 세력들의 흐름들, 그리고 세력들의 이제 매집, 뭐 이평선들에 대한 그런 부분들 하고 재무제표 부분들 여러 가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